네, 안녕하십니까. 신도리코 경기OA입니다. 오늘은 신도리코 복합기 N600 기종과 D400 기종의 이제 메인 스위치 버튼이 어디 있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복합기가 에러가 걸리거나 할 때 메인 스위치를 껐다 키면 해결되는 증상들도 많이 있는데요. 일단 N600 기종부터 먼저 메인 스위치 버튼 어디 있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정면 커버 여기 보시면은 토너를 넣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 왼쪽 하단을 보시면 이제 메인 스위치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아래로 내리면 꺼집니다. 한 10초 정도 있다가 부팅을 다시 스위치 버튼을 올려주시면 부팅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컬러 복합기 신도 D400 시리즈입니다. 여기 토너를 넣는 정면 커버를 여시면 마찬가지로 왼쪽 하단에 보시면 메인 스위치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아래로 내려주면 전원이 꺼지고요. 이거를 10초 정도 있다 전원을 켜시면 부팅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